여기서 그대로 가면 그대로 탄도가 가는데 이렇게 하면 자꾸 띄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서 와서 이게 내려와요. 그리고 딱 맞은 상태에서 페이스가 그대로 들리면 안 돼요. 낮은 탄도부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중간 탄도, 그 다음에 높은 탄도. 그래서 자꾸 이거를 딱 해들어서 낮추는 생각, 그립을 낮춰요. 계속 막고 쭉쭉쭉쭉쭉쭉쭉쭉쭉 요렇게 끄는, 이렇게 해서 낮은 탄도로 하면은 하나, 둘, 이런 낮은, 네, 다시 낮은 탄도 하면은 이런 느낌. 페이스가 딱 낮춘 상태. 그리고 또 중간 탄도로 하면은 이렇게 하면 페이스가 약간 뜨잖아요. 네. 근데 이거는 좋은 건 아니에요. 나중에 해야 돼. 그 다음에 나중에는 그냥 페이스를 위로 올리는, 이렇게 위로 올리는. 네. 근데 처음에는 무조건 와서 페이스를 여기서 쭉쭉쭉쭉 끌어야 돼. 계속 이렇게 와서 딱 맞자마자 끝내 들지 말고 여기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앞으로 쭉 끌어요.